사월 십칠일부터 차량 운행 속도를 낮추는 안전속도 오공삼공 정책이 전면 시행됩니다. 안전속도 오공삼공은 이천십구 년 사월 도로교통법 시행규칙이 개정되면서 도심 내 일반 도로와 이면도로의 속도를 제한하는 정책으로 마련된 것입니다. 이 년의 유예 기간을 거쳐 오는 사월 십칠일부터 본격 시작되는 것이죠. 도심의 일반 도로 주행 속도는 기존 육십 킬로미터에서 오십 킬로미터로, 주택가 등의 이면도로는 삼십 킬로미터로 제한됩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인 거제시 연초면 연초초등학교 앞과 옥포동 옥포 애드미럴 호텔 앞은 제한속도가 오십 킬로미터이며, 장평 덕산아내 교차로에서 장승포 두모로타리 구간은 기존 칠십 킬로미터에서 육십 킬로미터로 십 킬로미터 하향 조정됩니다. 기존 속도대로 달릴 경우 과속위반에 해당돼 운전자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속도 위반 단속에 걸려 피해를 보는 것도 문제지만 제한 속도 초과로 사고가 났을 경우 처벌도 강화된다고 하니 무심코 기존 속도대로 달렸다가는 큰일을 당할 수 있습니다. 운전자들 모두 각별히 신경 써야 할 것입니다.